8월 6일 스웨덴 미국이 오후 6시에 여자 월드컵 경기를 치르게 되는데요. 스웨덴은 조별리그 3승으로 미국을 피하나 했더니 정작 미국이 조별리그에서 부진하면서 결코 원하지 않았던 대진이 성사되고 말았습니다. 그러나 조별리그에서 보여준 득점력과 밸런스적인 면에서 스웨덴이 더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고 봐도 될 정도로 스웨덴의 경기력은 매우 좋았는데요. 미국이 조별리그에서 부진했다고는 하지만 그래도 스쿼드 자체에 큰 하자는 없는 편이라 최대한 맞불 작전은 피하면서 미국의 약점인 밀집 수비를 형성할 것입니다. 미국은 토너먼트에 진출하기는 했지만 반전을 만들기 위해서는 공격력 상승은 필수인데요. 지난 대회 MVP 메건이 38세의 나이를 극복하고 있지는 못한 상황이고 이 때문에 상대가 대놓고 수비에 나서면 고전하는 양상이 매우 짙은 상황입니다. 스웨덴을 피하기 위해서 사력을 다해야 했던 조별리그 마지막 경기에서도 슈팅 17개를 기록했지만 무득점에 그쳤을 정도인데요. 이제 서서히 미국을 파괴하는 방식이 나오고 있다고 봐야 할 수준입니다. 스웨덴이 경기 주도권을 미국에게 일부러 내줄 가능성도 충분한데 미국이 밀집 수비를 돌파하는데 상당히 애를 먹고 있는 상황이라 스웨덴의 기존 팀 컬러인 수비가 빛을 발할 차례로 보입니다. 스웨덴이 대놓고 실리적인 운영을 하게 되면 이미 주력 공격수들의 aging curve가 찾아온 미국이 꽤 어려울 것인데요. 더 많은 스포츠 정보와 현지 유료 기사 자료 등을 무료로 보고 싶으시면 아래 고정 댓글을 참고해 주세요. 조금 더 확실하고 꾸준한 수입이 없나 고민하시나요? 조금 더 안정적이고 확실한 수익을 원하시나요? 이 모든 것을 한 번에 절대 부담드리지 않습니다. 편안한 가족 같은 분위기 속에서 자유로운 채팅과 함께하는 가족방. 늦은 밤, 새벽, 이른 아침 언제든지 부담 없이 문의주세요.